아, 캐릭터 이쁘다. 여기 그래픽 되게 좋다. 캐릭터 열여덟 개라니. 네, 하나, 둘, 셋, 넷, 다 십오, 열여덟 개 맞네요. 자, 한 번씩 볼게요.
리시타는 듀얼 소드를 사용하는 전사입니다.
듀얼 소드.
이비는 스태프와 연금술을 다루는 마법사입니다.
어, 마법사야. 스태프와 연금술.
마법의 종류가 카롬은 배틀필라를 사용하는 자이언트 전
우와. 우와. 야, 얘 대박이다.
카이는 활로 원거리에서 적을 섬멸하는 궁수입니다.
아, 궁수. 듀얼 소드. 이거는 듀얼 소드 쓰는 역캐.
허크는 거대한 검을 사용하는 파워형 전사입니다.
<gasps> 대검이구나. 와, 얘 진짜 대검 쓰는 남캐. 우와, 멋있다. 어, 얘 귀엽다.
린은 배틀 글레이브를 사용하는 창술가입니다.
창술가야? 아, 어?
아리샤는 롱블레이드와 캐스
혹시 얘가 신캐입니까? 아리샤? 이번에 나온 신캐인가? 세크.
헤기는 팬텀 대거를 사용하는 환영 마법사입니다. 델리아는 바스타드 소드를 사용하는 여기사입니다. 미리는 드레이커를 사용하는 용기사입니다. 그림대는 카타마르를 사용하는 암살자입니다.
어, 야, 여기 남캐들 되게 멋있다. 남캐들이 간지, 간지가.
뮤울은 마나 리볼버를 사용하는 총사입니다. 벨은 battle axe를 사용하는 여전사입니다.
어, 레서.
레서는 crest를 사용하는 격투가입니다. 카일은 소드 스피어를 사용하는 기사입니다.
테사는 레이피어를 사용하는 여검사입니다.
얘 약간, 우와, 레이피어? 우와, 오. 이게 검이 약간 그거 같다. 펜싱 검 같은 느낌이다, 살짝. 이왕 하는 거 신캐 해보자. 이왕 하는 거 테사.
테사는 레이피어를.
그래. 나테레사, 좋아. 나테레사 가겠습니다. 나테레사. 좋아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가자. 어, 이게 뭐야? 뭐야, 렉 걸렸니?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뭐야? 약간 프레임 드랍이 있다. 우측 위에, 위에 미니맵을 보며 이동 키를 눌러 이동하세요. 우측 위에 미니맵이 어딨어? 화면 상단에 빨간 게이지로 표시, 전부 소비 시? 스태미나 초록색. 음.
어, 맵이 고정형이네. 고정형. 이게 시점 따라 맵이 바, 이게 내 맵이 옮, 옮, 옮겨지는 게 아니고요. 맵이 고정형이구나. 왼쪽 클릭 평타, 오른쪽 클릭 스매시? 평타를 누른 다음에 스매시를 눌러야 나가요. 아, 이렇게! 이렇게. 어. 보조 무기를 눌러 사용 가능합니다. F? 어. 이런 거구나. 아주 오래 버그, 점프 있었는데 버그가 없어서 삭제됐어요. 아예 삭제를 시켰구나. 버그를 못 고쳐서. 이야, 망게임인데? 싸워보자! 끝? 이야, 배틀 클리어. 머리 헤어스타일 뭐가 많네. 아까 여기 기본이 여기까지였잖아요? 어, 그치. 역시 돈 내면은. 아, 그래. 돈 내면은 이쁜 게 있긴 하구나. 어, 야, 이쁜 거 있네! 이쁜 것들이 있었구나. 역시. 그럼 그렇지. 없을 리가 있니. 아. 오, 야, 이쁘다. 헤어스타일 이쁜 거 많다. 이너 아머도 이뻐요. 좋아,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너 아머 볼까요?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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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자! 자, 스탑! 어, 스탑! 뭐야? 아니, <laughs> 아니, 뭐예요? 세, 님들. 님들 방금 내가 뭘 본 거야? <laughs> 야, 내가 방금 뭘 본 거야? 하단 검색창에 볼륨 up 검색. 우와. 우와. 어, 이것도 이쁘네. 우와, 이것도 이쁘네요. 우와, 야, 이거 되게 예쁘다. 어, 아파. 잡아. 야, 여기 회피 없어요, 선생님들? 이게 회피키 없나? 어, 아파, 아파. 아, 스페이스바. 아, 스페이스바. 아. 알고 있어요. 저 보석 두 개 소비하는 거 제가 들었어요. 알고 있어요.
스노우 스킨 처치. 근데 여기도 좀, 좀 타격감이 있다, 게임이. 좀 타격감이 좀 좋은 편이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다음에 다시 뵙기를 바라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잘 가요.